안녕. 머리가 축축해. 제이디 산책시키고 시간 계산을 잘못해서 아침에 준비할 시간이 없어서 부랴부랴 택시 타고 지금 출근하면서 화장도 마쳤어요. 아침마다 전쟁이야. 아침에 산책하면서 뭐 입을지 다 생각해놔서 부랴부랴 다 주워 입고 그냥 택시 타고 출발했어요. 옷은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화장은 잘 된 것 같다. 예전에 여름에 이거 단독으로만 입고 다녔던 얇은 원피스인데 <laughs> 나 이런 거 안 부끄러워해. 알아. <laughs> 비웃지 마라. 이게 되게 얇게 단독으로 입었던 원피스인데 뭐 여름이나 따뜻할 때 입었던 원피스라고 겨울에 넣어둘 필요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목폴라 집에 있는 거 있죠? 이런 거 안에다 입어주고 이렇게 그냥 이 얇은 원피스 안에다가 목폴라랑 긴 바지, 스키니진 같은 거 있죠? 저는 오늘 블랙진 입었는데 그냥 이런 거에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면 여름 원피스도 충분히 초겨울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 목폴라가 좀 얇아야 돼. 제가 요새 잘 입고 다닌다고 했던 터틀넥 부분이 버겁지 않은 이런 얇은 소재 있죠? 이런 것들은 정말 레이어드하기 너무 좋아요. 오늘도 가죽 자켓은 마뗑킹 입었습니다. 아, 약간 라떼가 먹고 싶기도 한데.
왜, 왜?
보답할게. 멋진 오빠로 영상에 출연시켜줄게. 내가 찍어서. <laughs> 이번 크리스마스엔 뭐 할 거야?
크리스마스에 피파 온라인 크리스마스 버닝 이벤트 해야지.
아, 그때 이벤트 선물이 많이 터집니까?
그때 기대하고 있어요. 넥슨 기다리고 있어요. 당신의 이벤트를.
<laughs> 넥슨 광고주 안 보는 채널인데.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넥슨. <laughs>
<laughs> 오빠 안경 벗어봐. 아, 이게 훨 낫다.
소개팅 급구.
어. 소개팅 급구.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어, 팔십칠 년생입니다.
키는 어떻게 되시죠?
백팔십일입니다.
백팔십일인데 키가 생각보다 더 커 보이세요.
팔다리가 긴 체형.
아, 팔다리가 긴 체형.
팔이, 팔이 백오예요.
<laughs> 유머 탑재. <laughs> 항상 이제 뭐 오디오가 안 비어갖고 재밌게 해줄 수 있잖아. 어. 정말 오디오가 안 비어서 가끔 시끄러울 정도지.
그 대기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어?
그걸 대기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그거를.
<laughs> 이거 어려워.
아, 주변에 여자가 없어요.
주변에 유부녀들 뿐이에요.
주변에, 주변에 유부녀뿐입니다.
주변에 유부녀들 뿐이에요. 최악이에요, 진짜. 내 인생 망했어요.
안녕. 잠을 세 시간밖에 못 자고 회사 가는 길이라 너무 피곤해. 근데 확실히 사람이 원색? 좀 쨍한 컬러를 입으면 좀 얼굴 피곤하고 퀭한 게 조금 덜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효과가 있어서 일부러 지난주에 에잇세컨즈에서 산 이 파란색 니트 입고 왔어요. 아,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겨울이 오는 것 같아. 지난주 에잇세컨즈 매장 털기에서 보여드렸던 그 코디 그대로 입었거든요? 이 reversible all white 패딩이랑 코듀로이 롱치마. 어, 여기에 조금 독특하게 요런 파랑색 예쁜 플라워 패턴이 담긴 양말을 신어봤어요. 원래 겨울에 추우면 무조건 스타킹이잖아요? 투명 스타킹이나 검스 같은 거를 신는데 가끔 겨울에 이런 긴 양말로 코디 포인트를 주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춥다고 그냥 일반 스타킹만 신는 거는 조금 재미가 없잖아. 오늘은 괜히 이 파란색 컬러랑 되게 어울리는 것 같아서 진주 귀걸이를 하고 나왔는데 사실 제가 귀걸이를 진짜 잘 잃어버려요. 집에 진짜 한 짝씩 있는 귀걸이가 너무 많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그런 귀걸이를 갖다 버렸는데 요새는 그냥 비슷한 무드? 조금 비슷한 컬러나 조금이라도 비슷한 통일감만 있으면 그냥 귀걸이 짝짝이로 껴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 잃어버린 나머지 한 짝이랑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일반 귀걸이 요렇게 매치해서 귀걸이 한 짝 남았다고 버리지 마세요. 오늘은 아페스에서 산 에코백 들고 갑니다. 오전에 은행 업무 보느라 반차를 썼는데 생각보다 회사에 일찍 도착해서 반차 쓴 거 아까워서 그냥 커피 마시고 점심 먹고 올라가려고요. 밑에서 개인 업무 좀 보다가 올라가야겠어요. 우리 수박씨들한테 댓글 달아야지. 이벤트 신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너무 재밌는 댓글들도 많고 기분이 좋아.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아, 너무 힘든 하루였어요. 어제 과음해서 오늘 하루 종일 힘들었어. 얼른 씻고 자야지. 저 요즘에 스킨케어 제품들 싹 바꿨거든요? 우리 수박씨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집에서도 씻기 전에 카메라 켰어요. 겨울 다가오면서 엄청 건조해지고 막 건조해서 얼굴도 간지러. 그래서 보습 잘 되는 애들로 싹 다 바꿔봤는데 닥터락토라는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제품을 보내주셔서 한번 써봤는데 요 버블 클렌징 워터. 제가 사실 원래 클렌징 워터는 잘 안 써요. 클렌징 폼만 쓰는 게 막 화장솜으로 묻혀서 닦아내고 이러는 게 귀찮아가지고. 근데 얘는 화장솜이 필요 없는 클렌징 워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손에 짜가지고 그냥 바로 이렇게 지우면 돼요. 거품이 이렇게 몽글몽글 나오는데 소리가 들리려나? 얘네를 화장도 엄청 잘 지워져요. 제가 립스틱보다는 틴트를 많이 바르는 편인데 틴트까지 엄청 잘 지워지는 거 보고 요새는 맨날 화장 이걸로 지우잖아. 이 클렌징 워터나 크림이나 토너도 그렇고 이 제품 안에 유산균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대요. 일곱 가지인가 유산균이 들어있다는데 사실 유산균은 제가 건강보조식품 중에서도 진짜 안 빼먹고 먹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건강에 되게 중요해서. 근데 유산균을 피부에도 바른다고 하니까 확실히 엄청 좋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게 약간 클렌징만 해도 피부가 뽀얘지는 느낌? 아무래도 들어있는 유산균 효과가 아닐까? 원래 이렇게 닦아내고 이 차 세안은 따로 안 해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샤워할 거라 물로만 좀 가볍게 씻어내고 올게요. 씻고 왔습니다. 잠옷 이번에 삼립호빵이랑 비욘드 클로셋이랑 콜라보한 건데 귀엽죠? 벌써 수면 잠옷 꺼내 입었어요. 엄청 따뜻해. 이제 토너 발라줘야지. 용기 색깔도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저는 이렇게 토너가 뽀얗게 좀 우윳빛으로 나오면 수분감이 얼굴에 보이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실제로 보습력이 엄청 강해요, 이거. 이걸로 바꾼 이후에는 확실히 화장이 엄청 잘 먹는 느낌? 촥 하는 그런 느낌인데 제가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라서 여기 주변에 뭐가 되게 잘 나고 특히 가을에 건조해지면 더 그러거든요? 근데 확실히 요새 좀 이런 트러블들이 잦아들고 있는 게 수분 보충이 잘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주면 피부가 촉촉해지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저는 술 먹은 다음 날에는 크림 한번 이렇게 발라주고 머리 말리고 나서 크림 한번 얇게 더 발라주거든요. 술이 수분을 엄청 얼굴에서 뺏어간대요. 그래가지고 건조하고 되게 피부를 예민하게 만드는데 이 크림이 또 좋은 게 그 화장품에 들어가는 정제수 있잖아요. 그 정제수를 안 쓰고 병풀 추출물을 정제수 대신 썼다고 하더라고요. 피부 진정이랑 예민해진 거 좀 잡아주는데 엄청 좋거든요. 근데 이거를 정제수 대신에 썼다고 하니까 재생크림 같은 효과도 있는 거예요. 술 먹은 다음날 피부 수분감에 완전 직방입니다. 이제 자러 가야겠어. 안녕.
안녕. 저 지금 엄청 떨려요. 제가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 인스타에서도 말씀드렸던 월간서른 서티마켓에서 나도 할 수 있다 강연에 연사 느낌으로 초대를 받아서 지금 강남역 컬처랩 라운지로 드디어 가고 있어요. 저 사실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뭐 광고주 앞에서 제안 발표, 피티 이런 거는 많이 해봤어도 뭔가 제 얘기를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는 게 완전 처음이라서 광고주 피티보다 훨씬 떨려. 멘붕으로 될 대로 되라 심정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갑자기 날씨가 따뜻해져서 지오다노에서 산 경량 패딩 입었는데 아예 추운 기가 없네요. 되게 따뜻해. 그리고 지난주 에잇세컨즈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코듀로이 브라운 원피스 입고 가고 있어요. 안에는 에이치앤엠에서 구매했던 얇은 목폴라티. 요즘에 엄청 애용하고 있는 거죠. 요거 입었습니다. 귀걸이는 예전에 자라에서 구매했던 볼드한 링 귀걸이 하고 왔고요. 저 잘하고 올게요. 화이팅!
작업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제가 아까
직장인이신 분들 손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직장인의 가장 막 요새 유행하는 가장 큰 거짓말 두 개 뭔지 아시죠? 나 퇴사할 거야, 나 유튜브 할 거야. 그래서
음, 근데 또 이런 고민을 하실 수 있어요. 유튜브 하고 싶긴 한데 뭘 해야 되지? 어, 회사에서 지금 당장 나가서 뭔가 내가 결심한 걸 하자, 이런 무모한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니에요. 그냥 어느 회사에 땡땡땡 사원이 아닌 회사의 이름을 다 떼고도 나라는 사람이 어떻게 표현될 수 있을지, 어떤 매력적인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을지, 나 자신의 브랜딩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그때 결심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을 거고요. 일월에는 감사합니다.
날씨가 맑나 봐. 남산이 되게 잘 보이네. 라자냐 있고.
그러면 그 다음에 좀 늦게 출근해도 뭐라고 안 그러더라고요. 함부로 이렇게 맞아요. 안 한다고 이상하다. 엄청 잘 어울리시는데요, 화장.
내가 정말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건 그거야. 내가 한번 이렇게 나는 이렇게
미국 출장 관련돼서 어떤 점에서 only라고 number two 있다.
됐어? 먹어볼게.
비싸긴 하다.
점심 빨리 먹고 커피 마시러 가려고요. 오늘은 자라에서 산 니트 입었어. 되게 나풀나풀하죠? 지나가는데 이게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요새 옷을 너무 많이 사가지고 조금 자중하려고 하고 있는데 안 살 수가 없었어. 너무 귀여워. 근데 이 옷의 단점은 외투를 뭘 입어도 좀 뚱뚱해 보여요. 엄청 오버핏 외투에다가 입지 않으면 어깨 넓어 보여. 마늘빵 있겠지 거기도? 나 마늘빵 먹고 싶어.
크로와상도 맛있는 거 아니야?
어?
크로와상.
크루아상도 먹자. 밥배랑 빵배는 진짜 따로 있는 것 같아.
그럼 그럼.
그러고 보니까 오늘은 청바지도 자라네. 위아래 둘 다 자라 입었고요. 이 운동화는 엑셀시오르라는 브랜드거든요. 티비랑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봤었었는데 또 기분 좋게 연락을 주셔서 한번 지금 신어보고 있거든요. 인스타그램에서도 진짜 눈에 띄었던 게 이 밑에 이 고무 부분? 여기가 너무 포인트가 돼가지고 일반 그냥 컨버스랑은 조금 다르게 코디에 포인트 주기 되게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완전 단화들보다 굽이 조금 더 있어서 저처럼 키 작으신 분들도 운동화 신었을 때 완전 바닥에 붙어있게 되지는 않아서 약간 키 높이 효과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코디에도 찰떡이에요. 지금 이거는 볼트 라인이거든요. 막 비티에스도 신고 나오고 이래가지고 제일 아마 인기가 많은 제품 중에 하나라고 알고 있어요. 깔끔하게 코디하거나 조금 톤을 많이 쓰지 않을 때 이런 식으로 포인트 주고 이런 것도 되게 추천드립니다. 맛있겠다. 프레첼도 맛있겠다. 나 오늘 오랜만에 결혼 반지 꼈어. 결혼 반지야?
어, 아름답네.
우와.
불가리네, 불가리.
비제로원은 비제로원인데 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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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그 완전 은색. 난 그거 싫더라고 평범해서. 근데 이거 조금 답답해서 잘 안 끼게 돼. 이거 계속 끼고 있으면 땀에 손에 땀 찬다고.
요 두께가 있으니까.
음, 하지만 예뻐.
<laughs> 우리 집? 어.
이런 하나 먹어도 돼?
응. 먹어, 먹어. 너무 맛있어.
야, 너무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야, 씹기도 전에 입에 닿는 순간 코끝에 들어오는 바질의 향이.
안 먹었으면 어쩔 뻔했어, 이거. 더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뭘 골라 먹어. 아니, 조그만 거 먹으려고.
음, 살 안 쪄. 맛있으면 살 안 쪄.
아니, 아니, 미안해서 그래.
굽이 한 이 센티미터? 속굽까지 있나?